안녕하세요. 파빌리온의 조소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동수원 홈플러스 마인드 카페입니다. 잠깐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상부의 심리케어센터 마인드 카페, 이거는 이제 건기식 제품을 진열할 수 있는 진열장을 이렇게 제작해서 시공해 드렸고, 그리고 여기가 아무래도 사람들이 카트를 끌고 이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보호대, 코너 보호대하고 이렇게 보호대 시공하려고 지금 앙카는 이제 박아놨어요. 수요일 날 오면은 여기는 시공이 마저 끝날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잠깐 오실까요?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려오면 이렇게 마인드카페 채널 사인몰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부 벽체가 약간 아로져서 이렇게 물결 흐르듯이 흐르는데, 바닥 타일도 이렇게 물결 흐르듯이 이렇게 아로져서 이렇게 타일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잠시 이쪽으로 와보실까요? 심리케어센터 들어가는 출입구입니다. 벽체색은 약간 커피색, 약간 벽체는 커피색 컬러고, 그 다음에 벤자민 무어로 이렇게 도색을 했어요. 벤자민 무어 eggshell 광으로 페인트를 했습니다. eggshell 광이 약간 반광이고, 그리고 오염되었을 때 오염물질을 닦기 편하게 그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층고가 다른 데에 비해서 좀 높죠. 지금 현재 층고가 3300, 3m 30 정도 돼서 개방감도 있고 시원시원하게 그렇게 보입니다. 대신에 층고가 높다 보니까 시공할 때 아무래도 시공비가 조금 더 드는 경향이 있죠. 높아서 뭐 보기는 좋네요. 보기는 좋고, 지금 들어가는 출입구 복도는 한 1m 60 정도 되고, 두 사람이 뭐 스쳐 지나갔을 때 크게 불편함이 없는 그런 넓이죠. 그리고 상부에는 이렇게 간접 조명 등박스를 시공해서 상부 쪽으로 이제 조명이 비치도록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가는 길이 조금 길어 보이죠? 면적에 비해서 요 길이가 좀 긴 편이에요. 심리케어센터 명판이고, 지금 이 명판이 여기 말고 잠실도 이 명판 아닌가요? 그죠? 잠실하고 같은 디자인의 명판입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출입구는 마인드카페 직영점들은 모두 다 자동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부드럽게 아로 벽체를 세워서 들어가는 입구를 좀 부드럽게 표현해 봤습니다. 상단에는 약간 좀 사인몰 좀 독특하죠? 글자가 서 있는 형태의 사인몰이고, 뒤로 이제 간접 조명 T5를 시공해서 조명이 은은하게 비치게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길다 보니까 복도 끝에 이렇게 포토존도 하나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포토존을 시공해 드렸는데, 포토존이 보시면은 아로져서 사진 찍어도 잘 나오겠죠? 뭐 사진 찍어도 괜찮겠네요. 여기 잠깐 와서 사진 찍고 그냥 사진 되게 잘 나오겠는데, 컬러도 괜찮고 해서 화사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 뒷배경이 피부톤하고 대부분 한국 사람 피부톤에 이제 맞는 그런 배경색이어서 사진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역시 코너도 되려고 지금 뭐 이렇게 타공되어 있고, 그 코너에 또 카트가 치이니까 지금 금속으로, 기역자 금속으로 이렇게 코너에 대놨습니다. 지금 복도에서 보이는 여기는 아동 놀이방이고, 은은하게 보이네요. 버티컬 커튼이 시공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안쪽은 아동 대기실인데, 양방향 그라데이션 시트지를 붙여서 좀 시야를 어느 정도 차단시켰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바닥 타일이 약간 노란빛, 그리고 벽체도 보시면 약간 노란색 아이보리 톤, 그리고 갈색. 그래서 전반적으로 컬러감이 약간 노란빛의 컬러가 좀 많이 묻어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는 커피 머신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정수기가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간단히 다가도 뭐 간식이나 이런 걸 여기서 이제 놓고 이제 일종의 자그마한 이제 카페, 뭐 카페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카페장이고, 여기는 이제 제품들 진열할 거예요. 여기서 뭐 비타민이나 기타 건기식 같은 거를 아마 취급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을 진열할 거고, 여기 보시면 선반이 지금 조금 약간 스타일이 약간 다르죠. 여기 메디가 있는데 여기는 메디가 없고, 보면 조금 스타일이 다를 거예요. 클라이언트 분이 추가로 여기 제품 진열을 하게끔 해달라고 해서 나중에 아무래도 시공되다 보니까 조금 약간의 디자인이나 이런 게 애초에 계획했던 거하고 좀 다르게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뭐 괜찮게 잘 나왔네요. 그죠? 깔끔하네요. 깔끔하게 잘 나왔고, 조명선 빼는 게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조명선도 잘 뺐고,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컬러가 지금 요 필름 컬러가 약간 연두색인데 의외로 빈티지하면서 약간 복고풍의 그런 느낌이 들어서 여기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층고가 높으니까 이 컬러가, 이 연두 컬러가 여기 지금 센터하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아요. <laughs> 정말 좋아요. 아늑하고 층고 굉장히 높죠. 한번 봐보세요. 층고 굉장히 높. 지금 3300이에요. 3300, 3m 30 층고라서 굉장히 높고, 지금 전면에 보이는 게 이게 info desk. 3명이 근무하기 때문에 폭이 3m 40. 이 3m 40이고 잠실센터와 사이즈는 거의 비슷할 거예요. 잠실센터도 3명이 근무하기 때문에 3m 40 정도 되고, 그리고 여기가 아무래도 지금 마인드 카페는 체인점 사업을 하다 보니 지금 전반적으로 이미지 월이나 카운터나 이런 거를 좀 비슷한 디자인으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계속 시공이 될 계획입니다. 골드 메탈이 들어가 있는 지금 채널 간판입니다. 전반적으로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좀 시원시원하고 약간 웅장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앞에 기둥 벽체에 기둥에 이렇게 아스페토를 시공을 해서 뭔가 포근한 그런 느낌도 드네요. 붙박이 의자가 양쪽에 있고, 저기가 이제 성인 대기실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 지금 카운터 옆에는 리셉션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리셉션실이 뭐 하는 데냐면 상담 오신 고객들에게와 간단하게 뭐 이렇게 상담 내용들이나 이렇게 안내하는 그런 공간인데, 지금 전면에 보신 건 아스페토고 기둥에 있는 것도 아스페토인데 기둥 컬러와 요 내부 요 룸 컬러가 조금 달라요. 요게 좀 황금색이 좀 강하고 저게 약간 실버 톤이 조금 더 강한 그런 아스페토랍니다. 도장은 벤자민 무어 eggshell 광, eggshell, 벤자민 무어 eggshell로 도장을 했고요. 네. 성인 상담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성인 상담실 들어가시면 직영센터는 지금 복도의 성인 상담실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인 조명, 천장에 보시면 여기 라인 조명을 시공했고, 그 다음에 지금 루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출입구는 루바 시공이 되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방음도 시공이 되어 있어서 지금 내부에서 이렇게 소리를, 이렇게 상담 소리나 기타 전화소리 이런 게 복도에서 잘 안 들리더라고요. 문을 닫고 손잡이를 올리면 밀폐가 돼요. 그래서 방음 효과가 괜찮더라고요. 여기서 샤바샤바 하면서 해도 안 들리더라고요. 여기서 스트레스 받으면 이름을 부르세요. 야! 네, 이름을 부르세요. 이름을. 네. 이름을 불렀답니다. 네, 이름을 부르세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위치가 역시나 지금 4인치 매립 조명을 썼고 이렇게 밝기 조절이 되죠. 밝기 조절이 되고, 그 다음에 밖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담 중일 때 이렇게 상담 중 켜지고, 그 다음에 여기 간접 조명 벽에 들어와 보세요. 들어와 보시면 벽에 간접 등박스 이렇게 시공했어요.
다 끄고 간접 등박스만 한번 켜볼까요? 분위기가 어떤지. 은은하니 상담할 때 이렇게 간접 조명만 켜고 상담해도 되고, 또는 그리고 지금 전면부 제가 봤을 때 오른쪽 방이 1개, 2개, 3개, 4개 사이즈는 다 똑같고요. 그리고 맞은편 방은 사이즈가 좀 더 커요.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 조금 더 방 사이즈가 큰 걸 알 수 있나요? 방이 좀 넓어서 여기가 상담하기 좀 좋네요. 아직 가구나 집기류가 없다 보니까 소리가 좀 울리는 경향이 있네요. 울리는 경향이 있고, 같은 사이즈예요. 전면부. 근데 이제 앞에는 방이 4개, 여기는 방이 3개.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그 전면부는 포인트 벽지로 컬러가 조금 달라요. 그리고 삼면 컬러는 똑같고 이제 전면부가 조금씩 색깔이 달라요. 그래서 포인트 컬러를 좀 넣어드렸고, 역시나 뭐 상담 마인드카페 직영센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음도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밀폐성이 좋고, 그 다음에 상담 시에 프라이버시가 보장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답니다. 에어컨도 각 룸별로 개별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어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그런 상담 공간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에어컨 디퓨저가 시공되어 있어서 냉난방기죠. 건물에서 제공되는 냉난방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기둥을 활용해서 디귿자 지금 붙박이 의자를 시공해 드렸어요. 그래서 그냥 잠깐 앉아있기 괜찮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는 등받이가 있는 붙박이 의자예요. 그리고 약간 기울기가 있다 보니까 지금 전면에 있는 붙박이 의자보다 여기가 조금 더 편한 감은 있네요. 편한 감은 있고. 그리고 일부러 높이가 좀 틀려요. 여기가 조금 높고 여기가 좀 낮아서 여성분들이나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여기 앉은 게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여기는 조금 더 높다 보니까 남성분들이나 키 크신 분들은 여기 앉으면 괜찮고, 여기는 이제 디지털 시계가 시공되고, 디지털 시계가 있고, 여기에 이제 TV가 조만간 아마 TV가 오면은 이제 TV가 벽지에 시공될 거예요. 여기는 이제 테이블하고 의자 있으면 여기 앉아서 대기하면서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아동 대기실, 저쪽이 성인 대기실. 그리고 굉장히 유리가 좀 두껍죠. CBT 강화 유리로 지금 시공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탕비실, 행정실. 여기가 행정실이고, 여기가 이제 아동 상담 공간, 아동 놀이공간, 아동 놀이공간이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난방 필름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겨울에 따뜻한 온돌마루 같은 따뜻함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캐릭터는 마인드카페 캐릭터로서 로니라고 하는 캐릭터입니다. 앙증맞고 귀엽네요. 그리고 여기는 컨퍼런스 룸, 뭐 상담실 겸 뭐 미팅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기타 이제 프로그램도 여기서 진행한다고 하시네요. 네. 역시나 이제 조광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밝기 조절이 됩니다. 밝기 조절이 되고, 보시면은 좀 공간이 좀 넓죠? 공간이 좀 넓고, 저기는 약간 비품 창고. 여기는 이제 아동 상담실이 있습니다. 아동 상담실. 아동 상담실이고, 여기는 이제 역시나 이제 난방 마루, 난방 필름의 강화 마루 시공해 드렸고, 또 역시나 아동 상담실이고, 조금 방이 조금 크죠? 신발장. 여기는 지금 수도 시설이 돼 있어서 수도 시설 행정실로 끌다 보니까 아무래도 배관이 노출되다 보고, 그리고 여기에 배관이 있어서 요거를 가리면서 그리고 이 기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발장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요즘 심리 상담 많이 받고, 그리고 전에 비해서 뭐 센터를 이용하시는 분도 많으신 것 같아요. 마인드 카페는 온라인, 오프라인 이렇게 심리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회사고, 지금 분당점, 용산점, 일산점, 강남점, 강서점, 그 다음에 잠실점, 그리고 여기 수원점, 안양 평촌점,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시공하고 있는 동탄점, 이렇게 점점 <laughs> 직영점과 이제 체인점을 이제 개수를 이제 확장하고 있는 그런 회사랍니다. 온오프라인에서 이제 내담받기 조금 더 이제 편해지겠죠. 부부 상담, 아동 상담, 뭐 이게 친구, 뭐 커플 상담, 이렇게 상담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고민 있으면 한번 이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센터는 층고가 높아서 뭔가 시원하고 개방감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공 과정에서 층고가 높다 보니까 좀 공정이 조금 더 다른 센터에 비해서 좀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시간은 많이 걸렸지만 공사 기간은 똑같이 동일하게 이제 걸렸던 현장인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뭐 일반 건물이 아니고 홈플러스 건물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공사하는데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지켜야 할 사항들이나 그런 제약사항들도 있다 보니까 조금 쉽지 않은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네. 그래도 뭐 분위기 좋고 깔끔하고, 여기서 상담 받을 때 그래도 분위기 좋은 곳에서 상담 받으면 아무래도 결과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